안녕하세요, 이꾸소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새로운 다이어리를 쓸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방일패 하울했던 제품들로 일주일 위클리를 써보려고 합니다. 제가 다꾸 초반에는 이 네모네모 위클리를 정말 열심히 썼거든요. 이 위클리 이름이 네모네모 위클리도 아니에요. 제가 그냥 막 갖다 붙였어. 네모네모 해가지고. 설레기도 하고 망할까봐 걱정도 되네요. 마스킹 테이프 먼저 깔아주겠음. 자투리 떡 메모지 모아놓은 거에서 메모지를 뽑아서 쓸게요. 제가 하울할 때 사용하기 어려워 보인다는 요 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볼게요. 은근히 묘하게 귀여워. 하얀색 메모지는 이 다이소 거를 뜯어다가 쓰겠어. 연휴가 끝난 월요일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난 잘 적응해서 또 다니고 있죠. 벌써 일월 셋째 주가 되고 있네. 와, 시간 빠르다. 공중 그 테이프. 이 힘없는 병아리가 딱인데? 집에 가고 싶다. 얘가 너무 얼렁뚱땅으로 생겨가지고 글씨도 얼렁뚱땅 채로 썼어요. 지난번에 샀던 템으로만 꾸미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제가 이날 와플을 먹었단 말이에요. 와플 스티커가 여기 없잖아요. 이런 걸 내가 못 참아. 그래서 그냥 제 템도 섞어서 쓰겠습니다. 최대한 방일패 템을 많이 쓰긴 할게요. 카페인 중독에 두바이 와플 나왔다고 하잖아요. 저희 동네 카페인 중독은 안 나왔거든요. 언제 나오나 기웃거리면서 와플들을 계속 봤더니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결국 시켜 먹어버렸어요. 여기를 자른 다음에, 아, 이거 스티커 쓰기 너무 아깝다. 너무 이뻐. 음, 너무 이뻐. 아니, 원래 제가 여기 햅쌀 와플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단 거예요. 난 이제 이렇게 단 거 안 좋아하나 봐. 근데 버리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꾸역꾸역 먹었다가 소화 안 돼가지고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이제 나는 밀가루를 먹으면 안 되는 몸이 되었나 봐. 아, 귀여워. 그리고 이날 다이소 신상 업로드한 날입니다. 이 말신상을 하나 써줄까요? 쓸 일이 없어. 진짜 별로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얘를 하반신을 자른 다음 쓰겠어.
아니, 오늘 이 위클리를 원래 지난주에 매일매일 한 칸씩 꾸미려고 했거든요. 챌린지식으로. 근데 이거 업로드하고 나니까 기운이 쭉 빠져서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이 된 거예요. 오늘은 십삼 일 화요일입니다. 이건 오 일의 다꾸예요. 여기 글씨를 위클리 챌린지라고 이렇게 쭉 써야 되는데 오타 나가지고 밑으로 내렸어요. 그래서 여기 빈 공간이 뜨거든요. 마스킹 테이프로 붙이겠어. 꼬불꼬불. 요 밑에는 이걸 써볼까요? 음, 귀여워. 이 마테를 종이에다 대고 잘라주겠어. 와플 먹고 양심에 너무 찔려가지고 계단 걷기를 했습니다. 계단 오르기. 소화는 안 됐지만 저녁 식사는 먹었지. 회덮밥. 너무 오랜만에 꾸며가지고 지금 스티커가 여기에 몰려있어요. 이쪽은 글씨, 이쪽은 스티커랑 메모지. 너무 이쪽으로 쏠린 것 같아요. 아, 적응이 안 돼. 이거 너무 이뻐. 이쁘니까 붙여줘야겠다. 어, 순돌이라고 쓰고 싶었는데 글씨가 요상해졌어요. 색칠을 해버려. 아, 위치를 옮겨줄라 했더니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와, 이렇게 복잡하게 월요일 먼슬리 끝. 화요일로 넘어가 볼까요? 화요일은 배경지를 아예 이걸로 깔아버릴까 봐요. 이 별 스티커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화요일은 아주 이슈가 있었습니다. 세탁실에 누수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날 딱 발견했어. 이건 알파벳 스티커를 꼭 써줘야 돼. 오엠지. 이게 하얀색이라서 뒤에 안 보이거든요. 이거를 깔아주고 붙이겠습니다.
이 오타쿠 스티커가 좀 잘 어울린 것 같아. 전개가 당황스럽네. 아, 진짜 골치 아파요. 갑자기 왜, 왜 새는 거야. 그리고 남편이 장염에 걸려가지고 퇴근해서 죽을 포장해가지고 집에 갔습니다. 요즘 장염 걸리는 사람이 되게 많지 않아요? 아, 굴 때문에 그런가? 이거는 다이소 다이어리 속지인데요. 이렇게 붙여볼게요. 좀 잘라야겠어. 남편 아프다고 제가 죽 사다 줬으니까 저는 천사예요. 너무 귀여워, 이 스티커. 나는 천사. 그리고 요즘 제가 이집트에 빠져있어요. 이집트, 파라오, 클레오파트라 이런 거. 옛날 역사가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타임워프를 한다면 이 시대를 한번 가보고 싶어. 근데 도착하자마자 바로 죽어버리겠죠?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이 진시황이나 클레오파트라나 지금 시대 사람들이 이때 일을 추측하는 거잖아요. 확실한 건 아니잖아. 이때 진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난 너무 궁금해. 여기 하트 스티커 붙이기 아깝긴 한데 빈 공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붙여준다. 너는 좀 위치를 옮기고. 화요일 끝! 와, 근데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린다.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저는 일단 저녁 식사를 하고 와가지고 더 꾸미겠습니다. 안녕. 수요일을 꾸며주겠습니다. 영상이 생각보다 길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꾸미니까 재밌다. 음, 예뻐. 너무 삐뚤해서 안 되겠다. 제가 먹방 유튜브를 보다가 엽기 닭볶음탕, 엽기, 엽, 엽기 닭볶음탕, 엽닭을 보고 완전 꽂힌 거예요. 아직도 너무 먹고 싶어. 근데 그거를 다 먹기에는 부담스러워가지고 비슷한 걸 시켜 먹었습니다. 바로 돈가스 불닭 우동이에요. 왜 자꾸 나 북닭이라고 쓰지? 이 주가 생리 전주여가지고 입이 완전 터졌어. 이놈의 입은 왜 맨날 터질까요? 그만 터져라. 아, 마스킹 테이프 왜 이렇게 이쁘냐? 안 예쁜 게 없네. 음, 귀여워.
아, 스티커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이다. 그래, 아끼지 말고 쓰자. 너무 아깝지만 쓰겠습니다. 팍팍. 퇴근하고 순돌이 산책을 남편이랑 이렇게 나왔는데 순돌이가 갑자기 저희 차 앞에 가더니 낑낑거리는 거예요. 차 태워달라고. 너무 웃겨가지고 차 타고 공원에 갔습니다. 진짜 공원에 가고 싶어서 그 앞에 가서 낑낑거린 건지 너무 신기하고 똑똑하고 귀여웠어. 이건 자동차입니다. 마테 아트라고 아시나요? 롤드 페인트 작가님인가 사장님이 하시던 건데 정확히 따지면 원조는 또 따로 있겠죠? 아무튼 마스킹 테이프로 제가 색종이 다꾸 한 것처럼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최근에 어떤 구독자분이 그거 보내주셔가지고 컨텐츠 이거 하면 어떠냐고 제안을 해주셔서 한번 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원하시나요? 다이소 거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어, 밑에 침범을 해서 잘라줘야겠어. 음, 예쁘다. 이 새 스티커에서 반을 갈죽한 다음에 반갈죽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붙이겠습니다. 돈가스 우동을 먹으면서 아, 저녁에는 단백질 쉐이크 먹어야지 했는데 인절미 먹음. 인절미도 괜찮지 않을까? 어, 단실가 지금 냉장고에 가득 있는데 먹기가 싫어요. 스위치온 하면서 완전 질려버렸나봐. 이 쌍둥이 체리가 하트하고 있는 이 부분을 색깔 칠해주겠어. 짠! 이렇게 수요일 다꾸 끝. 넘어가. 마테 뚜껑을 붙이겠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서 안 쓰고 싶은데 아, 그냥 쓰겠음! 아! 써야지 또 사지. 써 또 사, 써 또 사, 써 또 사, 써 또 사, 써야 또 산다. 저희 부부는 겁나 줄여 말해요. 모든 걸 다 줄여. 아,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하나 더 살걸. 강아지 버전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먼저 밥 먹은 걸 쓰고요.
이게 바르네 풀테이프 공식이라고 해야 되나? 다이소 거 말고 진짜 바르네 풀테이프인데 더 잘 굴러가는 느낌이에요. 어차피 리필 바꿨으면 똑같은 건데 뭔가 더 잘 되는 느낌이야. 부드럽게 되는 느낌? 기분 탓이겠죠? 귀여워. 버섯이 너무 귀여워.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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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보잉. 황구소 씨가 장염이 안 나가지고 이날도 순돌이 산책하면서 죽을 포장하러 갔거든요. 제가 계속 포장하러 가는 이유는 남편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 그 친구가 집에 도착하면 죽집이 문을 닫아요. 그래서 제가 가는 겁니다. 아무튼 순돌이 산책하면서 간 건데 순돌이랑 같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죽집은. 그래서 문 앞에다가 순돌이 묶어놓고 혼자 홀랑 갔다 나오는데 와, 저를 기다리고 있는 그 순돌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나만 쳐다보고 있어. 귀여우면서 막 미안하면서 아, 이 하찮은 존재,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네 이런 생각도 들고 진짜 너무 귀엽고 불쌍하고 그랬어. 오만 가지 생각이 갑자기 다 들었어. 나 얘 없으면 어떻게 살지 이 생각도 들고 살아야지 뭐 어떡해. 빈 공간은 여기 꽃. 어우, 이게 빡세. 여기. 제가 요즘에 웹툰을 보거든요. 어렸을 때는 웹툰 열심히 봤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 봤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기 시작했는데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요. 만남 어플 중독이라는 <laughs> 웹툰이거든요. 근데 그게 십구 금이에요. 나 왜 이렇게 다 십구 금만 보지? 근데 십구 금이 재밌어. 그거 보다 보면은 막 얼척이 없어가지고 웃음이 나와. 원래 제가 그런 거 보면서 실제로 막 웃고 그러진 않거든요. 웃겨봤자 미소만 짓는 정도인데 이거는 너무 웃겨가지고 육성으로 웃음이 나와. 여기 여자 주인공 초롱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대구 그릴까 이렇게? 대구 그릴 수 있을까? 안 그려지겠다. 여기 중안부가 너무 길게 그려졌는데? 얼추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다 바로 그렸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친구 생일이어가지고 선물을 보냈습니다. 다꾸 몰아보기 촬영도 했어요. 되게 하루가 바빴네.
여기 주변에 꾸밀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말풍선으로 하고 넘어가. 왜 이렇게 빈 공간이 보이나 몰라. 진짜 넘어가겠습니다. 구 일 벌써 금요일이다. 구 일은 다꾸를 했지요. 이번에 복희를 붙여볼까요? 과감하게. 이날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집이 깨끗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희 남편이 청소를 굉장히 잘합니다. 퇴사했었을 때 청소업체에서 일할까 고민을 할 정도로 정말 청소를 빠르게 깨끗하게 잘해요. 원래 사람은 잘하는 걸 해야 되잖아요. 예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맘 같아서는 그 친구를 집에 있게 하고 싶어요. 내가 돈 벌어다 주고 싶어. 근데 그렇게 안 되네. 돈 벌기가 힘드네. 다꾸 몰아보기를 찍었었잖아요. 다음날 편집하는데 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너무 졸린 거예요. 진짜 몇 분 편집하다 또 자고, 몇 분 편집하다 자고 편집하다 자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다가 겨우겨우 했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 어제 몸살 기운이 있어가지고 와 진짜 감기 걸리나 싶었는데 퇴근하고 나니까 괜찮아지더라고요. <laughs> 몸살이었던 건가 아니면 뭘까? 역시 퇴사를 해야지 건강해지나 봐. 이 리본 스티커를 붙여볼까? 저녁은 굴보쌈을 먹었습니다. 굴보쌈 부지런히 먹어야 돼. 이러다 금방 봄이 올 거라고요. 과메기도 먹어야 되는데 먹어야 될 게 많네요 아주. 그리고 카페에서 두쫀쿠를 먹고 싶었는데 품절이어가지고 두바이 초콜릿을 시켰거든요. 근데 배달이 누락된 거예요. 그것만 안 온 거야. 웬만하면 귀찮아서 그냥 환불시키는데 그것 때문에 시킨 거여가지고 다시 받아서 먹었답니다. 근데 맛 없어서 짜증났어. 두쫀쿠 없으니까 그려볼까요? 두쫀쿠.
아, 나 두바이 초콜릿 먹었다 했지? 하지만 두쫑쿠를 그리겠습니다. 어, 이런 색깔 아닌데? 좀 소똥색이어야 돼. 테두리가 더 진해야 돼. 코코아 파우더. 오, 그럴싸해. 찹쌀떡 같은데? 이얍. 여기 앞에 공간이 남아서 겨울엔 굴보쌈. 겨울엔 굴보쌈! 이건데 겨울엔 굴보쌈 같아. 자리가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야호. 주말. 아, 저 이거 샀습니다. 일공 펀치. 예전에 쓰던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자꾸 까슬까슬하게 올라오더라고요. 표면이. 새로운 걸로. 엄마씨. 다시 할게요. 오, 깔끔하다. 펀치를 뚫는 이유는 주변이 허전해서예요. 좋아, 십 일로 넘어가겠습니다. 녹화를 안 눌렀어요. 진짜 나 왜 이러지? 미친 거 아니야? 아, 지금 완전 재밌게 떠들고 있었는데. 이거 뮤직 알죠? 뮤직! 뮤직! 이거 따라하면서 아, 이어나가겠습니다. 하하하하. 하하하하. 따리라링 따리라링 나는 왜 이래. 따리라링 따리라링. 아, 이날 무튼 돼지갈비를 먹고 이렇게 노래를 들었어요. 저 술만 취하면 옛날 노래를 듣는 버릇이 있거든요. 이소라의 처음 느낌 그대로. 아주 좋아요. 안 좋아. 아이, 자꾸 왜 이거 다꾸 했다고는 자랑했죠? 보여드렸죠? 기억도 안 나. 아, 나 언제 이걸 안 누른 거야? 편의점에 갔는데 두바이 쫀득볼이라고 요즘 아주 인기가 많다는 걸 발견을 해가지고 그렇게 먹고 싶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이 전날 초콜릿이 망해가지고 그렇게 먹고 싶진 않았어. 근데 이걸 안 사면 내가 손해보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기회를 놓치는 것 같은 느낌? 그래가지고 샀는데 역시 별로였습니다. 여기는 쓸 게 없으니까 이렇게 점선이나 그어야겠다. 아, 나 이거 재밌게 떠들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은 내 재밌음을 못 봤어. 이것 또한 운명입니다. 아시겠죠? 에, 에, 에. 한 칸 남았는데 남편이 지금 퇴근을 했거든요? 호다닥 꾸며볼까? 십 일. 어제 내가 다꾸를 뭐 했지? 일요일은 진짜 한 게 없네. 하루 종일 잤어. 그냥 과감하게 마테를 붙여줍니다. 쓸말이 없거든요. 이 선글라스 끼고 있는 애. 안대하고 자는 나인 걸로. 안대를 하고 자진 않지만요. 이렇게 붙여야겠습니다.
아, 얘 붙여야겠다. 이 고양이. 이 고양이가 아주 나른해 보여. 공중, 풀, 테, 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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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프. 이야. 어우, 매끈해 보인다, 아주. 제가 보통 순돌이 산책 때문에 아침 일찍 눈이 떠지는데 이날 눈이 안 나 비가 와가지고 오후 두 시까지 잤어요. 완전 꿀잠. 제트제트제트나 붙여야겠다. 제제제, 제제제. 아니, 문명특급에서 다이어리 자랑인가 뭔가를 한다고 구독자분이 제보를 주셔가지고 저도 그걸 신청을 했거든요? 근데 안 나온 것 같아요. 나온지 안 나온지 모르겠어. 라이브로 방송한다 그랬는데 제가 그걸 못 봤거든요. 안 나왔겠지? 안 나온 것 같아. 기대하지 말아야겠다. 제트, 제트, 제트. 어, 이 스티커도 야무지게 되게 많이 썼다. 이런 게 은근히 손이 많이 간다니까요. 여기 쓸 말이 없으니까 별표하고 이렇게. 아, 이날 카레 만들었다. <laughs> 저 진짜 카레 여왕 이꾸소 아시죠? 언제나 맛있어. 실패 확률 제로. 그리고 저녁에 비에이치씨 시켜 먹었어요. 어? 왜 H부터 쓴 거야? B로 변신. 사이드 귀신이 붙어가지고 치킨에다가 치로스에다가 카이막 치즈볼? 그것까지 시켰어. 돼지의 신이 붙었다. 이렇게 일주일치는 다 꾸몄고요. 여기 십이월 표기해주고, 십이월이 아니라 일월 표기해주고, 이 주에 많이 봤던 것들을 적어줘야 돼요. 어, 정신없다. 오랜만에 하니까 정신없는데 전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정고이너 사이드 덤 스티커인데 붙여주고, 밑에다가 이제 이 주에 많이 들었던 거. 노래. 아주 오랜만에 일주일 네모네모 위클리를 채워봤습니다. 너무 와글와글해가지고 당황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 이런 맛입니다. 반응이 좋으면 이 위클리 꾸미는 영상을 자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부터 시작이야 이꾸소 타요. 다이어리 꾸미기 한다면 이꾸소. 투머치다꾸 하면 이꾸소. 쓰레기 다꾸 해도 이꾸소. 이꾸소와 함께라면 다꾸가 두 배 즐거워요.